마이너스 3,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9인 원을 C1이라고 잡는데, 뭐 예를 들어서 중심이 마이너스 3,0이고 요 반지름의 길이가 9라고 했어. 자, 이게 C1이라는 원이고, 그 다음에 C2라는 원은 중심이 3,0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만약에 이렇게 3등분 해주면 요 점이 3,0일 테고 반지름이 1인 원? 그러면 뭐 이런 형태로 그려주면 되겠지 얘들아, 그치? 맞나요? 자, 이거를 C2라고 잡았을 때 C1에는 내접하고 C2에는 외접하는 원의 중심이 나타내는 도형. 그러니까 우리는 그림을 그리면 이런 형태의 원이 되어 있어야 될 테고, 이 원의 중심을 P, X, Y라고 잡았어. 맞아요? 자, 이 원의 중심을 P, X, Y라고 잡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런 거 맞나? 이 C1이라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 반지름이니까 얼마? 9. 그리고 여기까지의 거리를 할 건데 C1의 중심을 F', C2의 중심을 F라고 잡으면 F', P 더하기 FP의 길이를 구할 건데 F', P, F'에서 P까지의 거리는 요 길이가 이 반지름 R, 그럼 여기도 R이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9에서 R을 빼준 게 되는 거 맞아? 그리고 F하고 P 사이에서의 거리는 이 반지름 R과 1. 그래서 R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얼마가 돼야 돼? 10이 된다고 얘들아. 결국은 이 원의 중심이 나타내는 도형은 마이너스 3,0과 3,0을 중심, 아니 뭐야, 두 초점으로 하고 장축의 길이가 10이 되는 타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냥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됐고, 기역 확인. P의 초점 사이 거리는 6이다. 맞지요? 그쵸? 그럼 바로 타원의 방정식 해보면 얼마가 돼야 돼? 25x의 제곱 플러스 얼마가 돼야 돼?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c제곱이 돼야 되는데 c가 3이니까 25 마이너스 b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9. 그럼 16 맞나 여긴? Y제곱은 1. 이게 우리가 원하는 P가 이루는 도형이야. 자, 곡선 P 위의 점 4,5분의 12에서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15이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돼? 25분의 얼마? 4 곱하기 x 맞나? 더하기 16분의 5분의 12 곱하기 y는 1. 이게 바로 이 곡선 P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맞아? 맞아요? 그럼 기울기는 25분의 4에다가 곱하기 얼마야? 5 곱하기 16분의 10이니까 12분의 5 곱하기 16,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이게 기울기야 얘들아. 약분 5 4 3 맞나 그럼? 그럼 마이너스 15분의 16이네. 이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그치? 그럼 걔한테 수직한 직선의 기울기는 16분의 15여야 되겠네. 그치? 마이너스 4분의 15가 아니라. 이해갑니까? 그럼 얘는 틀린 거지? 이거 우리 연습 문제에서도 한번 했었어 얘들아. 한 원에는 내접하면서 다른 원에는 외접하는 이 원의 중심이 이루는 도형이 결국 뭐가 된다? 포물선이 된다. 아니, 포물선이래. 타원이 된다.